아 근데 다들 저기 어떻게 지냈는지 한번 그 안부 한번 해 볼까요? 이게 진행병이 있어
아, 아무.
근황 토크.
가지고.
아 근데 근데 제가 좀 역으로 진행을 하자면 사실 저희 안부는 좀 많이 말했는데 저
예. 네.
그치, 그치.
잼, 잼마님의 안부가 제일 궁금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잼마 받으니 엄청
네.
아.
바쁘셨잖아요.
맞아요.
아 그쵸, 그쵸, 그쵸. 그냥 일하면서 예
아,
네.
열심히 지냈습니다.
갑자기 꽃을 달고 오셨어요.
원래 있었던 꽃입니다마는.
아, 원래 있었어요?
예. 님이랑 합방도 아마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마는.
어?
어, 어?
야, 관심 좀 가져.
처음 아니에요?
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장님이랑 저랑?
하지 않았나요? 저희 그 에스더 그 발표할 때.
어? 어? 그래요?
올해 올해 초에 아 그때 합방이 아니었나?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에스더 저희 올해 발표할 때 혹시 안 보셨나요? 엘리 님?
아, 저는 이제 저희가 다 같이 이렇게 같은 방 안에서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캠을 켜는 약간 그런 자리를 이제 이야기를 한 거고, 봤죠? 당연히 봤죠.
엘리야, 잘 가라. 행복했다. 아, 뭐야, 이거.
<laughs> 아니 그거 진짜 하모니카예요?
근데 왜 이렇게 잘해?
아, 이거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잘해, 너?
아 잘 잘하시네. 예.
야, 너 진짜 잘한다.
꽃은 그 원래 있었습니다마는. 예예.